안녕하세요 어르신들, 밴드 체조 강사 한관식입니다. 어르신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우리 밴드 체조를 통해 항상 건강 잘 챙기는 그런 생활 네, 되셨기를 네, 기대하고 또 계속 바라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밴드 체조를 좀 신나고 유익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밴드 체조에 앞서 기열 풀기 시작합니다. 두 손을 편안하게 가슴 높이로 올리셔서 깍지를 껴주시고요. 리듬을 한번 타주세요. 네, 손목으로, 네, 손목으로 에너지를 느끼시면서 나의 손목의 에너지가 팔꿈치, 어깨까지 잘 이어질 수 있도록 아주 즐겁게 fun, fun, 즐거운 요가, 즐거운 밴드 체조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어깨, 어깨, 어깨는 우리 공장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공기 공장. <laughs> 네, 아주 호흡의 폐집이라고 해요. 그래서 나의 어깨가 뭉치면 만사가 뭉친다라고 해요. 그래서 어깨가 잘 안 움직이면 우울증에 걸릴 수 있다라고 합니다. 하여 어깨가 유연할 수 있도록 잘 좀 풀어주시고, 네, 손목, 팔꿈치, 어깨까지. 자, 이제 두 번째 손목 관절. 그래서 항상 우리 밴드 체조를 하시기 전에는 이렇게 손목, 손목 부상이 당하지 않게 손목을 충분하게, 충분하게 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치 안에, 안에 우왕 청심환이 있다 라는 마음으로 집중해서 돌려주시고요. 네, 이어갑니다. 반대로. 그래서 양쪽 방향이 아주 수월하게 잘 될 수 있게 집중, 또 집중해 주시고.
자, 손목 편안하게 풀어서 팔랑팔랑팔랑. 자, 탁한 에너지는 내보내고 좋은 에너지는 끌어오겠습니다. 자, 앞으로 뻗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옆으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로 어부바 하듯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어깨 올리셨다가 탈삭. 자, 한 번 더 어깨 올렸다가 탈삭. 자, 탈삭, 탈삭. 네. 자, 이제 오늘의 밴드 체조는 네, 팔 저림. 네, 아주 팔 저릴 때, 그래서 우리 경추가, 경추가, 네, 잘 작동이 안 될 때 손까지 저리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또, 또 손 저림 예방하기 위해서는 손목 관절을 잘 풀어주셔야 되는데, 이 밴드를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밴드로 하기 전에 그냥, 그냥 맨손으로 해보시면요. 자, 두 손을 앞으로 뻗어주세요. 네, 손가락 끝이 아래로 향하게요. 나의 왼손을 오른손으로 손가락을 당겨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가운데로 흐르는 우리 김에 심포경락이 활성화돼서 아주 속에 있는 병도, 네, 심장을 싸고 있는 심포 경락이 활성화된다라고 해요. 자, 이제 손등을 정면 보시면서, 자, 손등과 손가락을 당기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가운데로 또 삼 초 경락, 기운 관리를 하는, 그래서 맨손으로 하셔도 좋고요. 반대도 손가락, 손바닥 정면 보고 당기면서 셋, 둘, 넷, 둘, 다섯, 둘 이렇게 구려. 자, 이제 손등 정면 보시면서 손등과 손가락 당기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 동작을 우리 밴드를 이용해서 하시면 아주 풍부해지세요.
자, 편안하게 편안하게 우리 손가락에 우리 밴드를 이쁘게 <laughs> 이렇게 얹어주세요. 자, 얹어주시고 밴드를 양쪽에 잡고요. 우리, 우리 새총 쏘듯이 그대로 당기면서, 자, 당기는 탄성을 느끼면서 지그시 당겨주시면 아주 풍부해지는, 네, 심포, 수걸음 심포경 자극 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편안하게 릴렉스 이완시키고 살짝 손등에 놓고요. 다시 한번 당기는데 손등에는 좀 세지 않게 점진적으로 가볍게 당겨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여 바로 아, 참 풀어주시고, <laughs> 맨손으로 했을 때의 느낌, 또 밴드를 했을 때의 느낌이 다 소중한데, 그죠? 또 밴드를 잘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반대발, 반대발, 반대손. <laughs> 자, 반대손. 자, 살짝 밴드 얹어주시고요. 우리 손가락에 넣으시고 천천히 조심스럽게 나란히 잡고 당겨 주실 거예요. 지그시. 자, 수걸음 심포경 느끼면서 가운데 손목에 있는 내관자리, 손목에도 집중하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편안하게 이완시켜서 손등 손가락 잡고 당기세요. 손, 손저림 예방하는 네, 손 스트레칭 밴드 이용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바로. 와. 자, 가볍게 풀어주세요. 살랑살랑살랑. 자, 한 번 더 또 이어갑니다. 자, 그대로 손에 얹어주시고요. 자, 강도는 우리 밴드 길이로 조정하시면 좋으세요. 그대로 이제 자, 무릎 쪽에 살짝 손가락 타치하시고 그대로 밀어주실 때 골반까지 살짝 트위스트 하시면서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골반은 아래로 누르면서 어깨는 긴장 빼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손가락 무릎에 타치하시면서요. 손을 당길 때 무릎까지 살짝 당겨지는 느낌으로요. 그대로 골반 살짝 틀면서 손가락 무릎에 살짝 닿으면 좀 더 안정감이 있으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허공에서 당기는 느낌과 무릎에 살짝 얹어놓고 하는 당김은 좀 더 아주 안정, 네, 안정된 자세가 네, 유지돼서 네, 아주 추천드리는 <laughs> 바입니다. 다시 한번 반대쪽 갑니다. 나의 손가락 끝이 무릎에 가볍게 터치하시고요. 자, 우리 밴드 사이즈 조절하시면서 골반을 시큰하게 늘릴 때, 네, 어깨 긴장되지 않게 어깨 끌어내리고 당깁니다. 지그시 끌어내리면서 손저림 밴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편안하게 이완시켰다가, 자, 이제 또 손등이나 손등 손가락에 놓고, 자, 무릎 가볍게 손가락 터치 당기면서 지그시. 자, 완급을 조절하시면서 강도를 조절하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바로. 자, 그래서 우리 손목 저림 또 예방했고요. 이제 우리 팔 저림, 이제 전체적으로 팔. 네, 편안하게 등분 취혈하셔서요. 그대로 탄성을 한번 느껴주세요. 네, 나의 무릎 사이즈 살짝 안쪽에 잡으시고 만세 만세 뻗으셨다가 살짝 당기는 텐션을 이용해서 그대로 기울기. 우리 밴드 가운데가 머리. 자, 머리는 왜 있어요? 생각하라고도 있지만 우리 좌우 균형 잡으라고 가운데 위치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위에 있는 밴드를 묶어놓고 아래에 있는 밴드를 당겨주세요. 자, 위에 있는, 위에 있는 팔은 고정, 아래에 당기고. 다시 왔다가, 자, 이제 아래에 있는 손은 고정, 위에 있는 손을 당겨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자, 이제 위아래 줄다리기 하듯이 양쪽으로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편안하게 정면으로 왔다가, 아이고야. <laughs> 그래서 이렇게 당겼을 때, 그죠? 동시에 당기는 것도 좋지만 한쪽은 묶어놓고 한쪽 당기고 또 한쪽은 묶어놓고 당기고 하면 뭔가 아주 몸에 어? 이거 뭐지? 이라는 그런 산뜻한 또 생기가 이뤄진다라고 해요. 다시 한번 무릎에다 얹어 놓으시고 만세 만세 만세.
자, 머리는 왜 있어요? 생각하라고도 있지만 중심 잡자. 그래서 나의 머리가 센터. 자, 마시고 내쉬면서 기울기 나의 왼쪽으로. 자, 편안하게 편안하게 그대로 정확하게 밴드 양쪽에 살짝 당겨지는 느낌으로 기울기. 자, 골반 내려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제 위에 있는 위에 있는 밴드는 묶어놓고 아래에 있는 밴드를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후. 네, 자, 이제 아래에 있는 밴드 묶어놓고 위에 있는 밴드 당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와. 자, 이제 동시에 위아래로 당기기, 당기면서 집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와. 자, 정면으로 만세, 만세 했다가 천천히 와. 자, <laughs> 네. 어이, 어깨, 어이, 어깨가 후끈후끈 하시나요? 자, 한번 손 한번 올려줘 보세요. 어이, 네, 손이, 손이 아주, 아주 자유롭게 가벼워지셨을 거예요. 그래서 밴드에 서로 근력을 키우면서 우리 팔 쪽에 네, 스트레치, 손목 저림도, 네, 팔 저림도 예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손하고 팔 했으니까 이제 어때요? 이제 다리 쪽에. 자, 다리 저림 예방하는 네, 정구 자세 뛰어가겠습니다. 자, 밴드를 이용해서, 밴드를 이용해서 발 털썩 얹어 놓아 주시고. 자, 사이즈 되도록이면, 되도록이면 아주 양쪽이 비슷하게 해주시면 보기도 좋잖아요. 자, 밴드를 살짝 돌려 잡고, 자, 강도를 한번 느껴주세요. 자, 그대로 손이 우리 고관절, 네, 대전자까지 해서 팔꿈치 너무 벌어지지 않게 살짝 모아놓고 그대로 살짝 상체 전진 앞으로 그래서 발끝을 느끼면서, 자, 너무 숙여지는 느낌이 아니라 골반에만 자극하시면 아주 기쁜 마음으로 고관절 발끝 당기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후. 자, 이제 이게 너무 맹숭맹숭하다 라고 하면요, 발을 위아래로 일 층, 이 층쯤을 만들어 주세요. 자, 일 층, 이 층 만들어 주시고요. 우리 자, 위에 있는, 위에 있는, 네, 위에 있는 가운데서 살짝 더 올려주시고요. 발 반사구에서 우리 승모근 쪽에 해당하는데요. 자, 밴드를 접어 돌려서 그대로 샌드위치 전골 자세. 자, 허리 쪽으로 당겨주시고, 네, 상체를 앞으로 밀어가면서, 자, 오금 오금 일어, 일어나게 꾹 눌러주시고 늘려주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이거를 한 바퀴 더 돌려서 위에 있는 발을 들어 올리는 거예요. 자, 들어 올리면서, 자, 마중 나가듯이 손은 당기고 가슴은 전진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좀 더 당기고 올리고 밀고, 넷, 셋, 둘, 하나, 바로 천천히 내려놓고 잘했다. 통통통통, 셋, 통통통통 들었다 놨다. 그래서 우리 발끝은 우리 전두등이라고 해서요, 우리 치매 예방까지 되세요. 그래서 퐁당퐁당, 자, 발 마사지 이어가시면 좋으시고요. 자, 이제 편안하게 내려놓고, 자, 이제 반대발 또 올려주세요. 자, 올려주시고, 자, 밴드 풀어서, 풀어서 위에 있는 발 우리 승모근 반사구에다 밴드를 감아주시고, 자, 사이즈 조절하시고, 자, 마시고 내쉬면서 후 당기고, 자, 손은 뒤로, 상체 앞으로, 네, 상체 아래로, 자, 발끝 집중, 무릎 오금에 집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후. 그래서 등이 동그랗게 구부러지지 않게요. 척추를 세운 상태에서 손의 힘 그대로 손목이 꺾이지 않게 그대로 당기고 상체 앞으로 밀어내면서 나의 골반 허리에 집중하시고, 자, 호흡은 깊게 단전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천천히 바로 와, 네. 자, 이제 이 발을 한 번 더 당겨주시면 좀 더 자극되시죠? 우리 외가리 자세 최대한 올리고 최대한 상체 앞으로. 그래서 우리 네 목표점이요. <laughs> 네, 무릎에 뽀뽀 날리기. <laughs> 안 닿으면 마음으로 뽀뽀뽀.
손도 끌어내릴 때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항상 어깨는 귀 어깨 멀어지게. 자, 손목 꺾이지 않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저림, 발 스트레칭, 밴드 체조. 자, 이제 퐁당퐁당. 자, 밴드를 이용해서, 밴드를 이용해서 당겨주면 아주 수월하게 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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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당. 자, 발가락 골고루 해주세요. 우리 발가락 끝은 네, 전두동, 우리 치매 예방에도 아주 효과가 크다라고 합니다. 콕콕콕콕콕콕. 자, 어깨 어깨 긴장 이완시키시고 둘, 셋 편안하게 밴드 풀어주고, 자, 발 내리고, 자, 가볍게 발박수. 아주 잘했다. <laughs> 그래서 우리 폼롤러 폼롤러 항상 활짝활짝 열어주시나요? 네, 우리 햇빛이 있는 데서 보관하지 말고 아주 서늘한 곳, 네, 서늘한 곳에서 이렇게, 네, 거기에만 있으면 또 안 되잖아요. 항상 또 갖고 와서 이렇게 밝은 데서 우리 밴드 체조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편안하게 마무리 명상하시면요. 자, 밴드 편안하게 무릎에다 얹어 놓으시고, 자, 손으로 무릎을 꾹 눌러주시고, 그래서 편안하게 수신호 엄지검지 동그랗게 하면 네, 자연과 하나 된다. 손등으로 무릎을 밀면서 척추 세우시고, 턱은 살짝 당기고요. 가슴은 열고, 입꼬리 올리시고 깊게 호흡. 자, 호흡은 천천히, 네, 깊게 고르고 자연스럽게. 기억하세요. 천천히 깊고 고르고 자연스럽게. 자, 의식의 점검. 들어 마시는 숨에 내 몸에 감사, 내쉬는 숨에 내 우, 우주에, 내 자연에 감사. 자, 들숨 날숨을 통해 오늘도 자, 밴드 체조로 좋아진 몸을 편안하게 마음과 정신까지 골고루 건강해질 수 있도록 들숨 날숨. 자, 한 번 더 들숨 날숨.
네, 눈 지그시 드시고, 자, 상체 크게 세우셨다가 숙이면서 입 사이로 자, 한 번 더 깊게 들어 마시고 상체 숙이면서 입 사이로 네, 상체 세우고 두 손 슥싹슥싹. 어떠세요, 어르신들? 우리 손이 아주 매끈매끈 해지셨나요? 그 에너지로 머리는 항상 시원하자라고 이렇게 기운 주시고, 자, 어깨는 가볍자, 가벼워라. 자, 마음은 편안해라. 자, 배심, 뒷심. 자, 손발은 자유로워라. 네, 자유롭게 손발이. 우리 밴드 체조를 통해 어르신들의 건강, 행복은 내가 챙기겠다 라고 다짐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항상 건강하세요.
Wonder.